예, 안녕하세요. 노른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천의 김전무입니다.
예, 오늘도 예, 아침에 일찍 나와봤는데요.
네.
야, 오늘은 못 보던 게 좀 많이 들어왔네요.
네, 오늘은 연승배가 한 배가 들어와서,
예, 이 많은 게 뭔가요, 도대체?
예, 연, 연승 자연산 우럭입니다. 우럭.
이거 한번 볼까요?
자연산 우럭. 어우, 보시면 이게 팔 미터짜리인데 키로? 키로, 키로 한 이백, 삼백?
한 바지에 이 킬로그램가 넘는다고요?
예, 이 킬로그램가 넘는, 예, 그런 자연산 우럭입니다.
음,
오, 원래 상당히, 어, 이건 상, 모양이 좀 <laughs> 우럭같이 안 생겼는데 우럭이네. 아, 보시면, 어우, 이건 사이즈 진짜 좋네요.
음, 그거 한 이 킬로그램 나가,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겠네요. 이거 일 킬로그램 오백 이상.
이 킬로그램 오백.
어,
<laughs>
자연산 우럭입니다. 이거 연승으로 잡는 낚싯배, 여기 보시면 낚시 줄 보이시죠?
어, 낚시로.
예, 연승 낚시로 잡는 자연산 우럭입니다.
예. 야, 낚시로 이 많은 거 잡으려면 이거 뭐,
예, 이게, 이게 긴 줄에 주낙이죠.
아, 주낙으로. 음,
낚싯줄이 하나씩 하나씩 달려 있어서, 예, 그거에 잡혀오는 거라.
음, 예.
보시면 사이즈별로 여덟 마리, 열 마리, 열두 마리, 예, 뭐 요렇게, 예, 사이즈별로 돼 있어요.
한 상자에, 예, 예. 음, 오늘 우럭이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저건 아노가가 이제 시작되나요?
그다음에 이게 아나고죠, 아나고. 예, 이제 아나고가 이것도 연승으로 잡히는 건데, 예, 서해안에 아나고 대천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아, 예, 그렇죠.
이게 바다장어라고 하죠? 아나고. 음, 이게 원래 제철이 여름, 여름이죠?
사이즈도 좋고, 예, 여름입니다.
예.
보양식.
이거 소금구이에서 먹으니까 참 맛있던데.
아, 맛있죠. 소금구이로도 많이 먹고.
예, 오늘 아나고도 이제 많이 들어왔네요.
예, 뭐 오늘도 아나고도 상당히 좀 고가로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랜만에 들어왔는데다가 뭐 입에 한 배만 잡아갖고,
되게 오래간만에 들어온 거거든요. 예,
아, 진짜 우럭 많이 잡아왔다.
예.
야,
어, 여기 진짜 큰 왕우럭인데, 이거는? 호호호. 이야.
이거 뭐 한 상자에 <laughs> 세 마리 들었어요?
오! 네 마리.
네 마리? 야,
와.
너무 뚱뚱하다.
우와.
우럭이.
어, 이건 암놈인가 봐. 알이 막, 알이 차있네, 알이.
음.
너무 커요. 너무 커.
아, 너무 크네, 진짜.
예, 요 정도가 좋아요. 요 정도.
아, 알겠습니다. 우리 경매사님. <laughs>
야, 이거 너무 커서 진짜 뭐 할래도 좀 불편하다.
네, 그러니까.
예, 너무 커도 불편하고.
음, 예, 예, 오늘 참가자미.
이쪽에 또 뭐 있나요? 예. 참가자미.
예, 저희가 용가자미, 예.
아, 오늘 색깔 좋네.
참가자미가, 자,
어, 색깔이 아주 좋아. 참가자미.
참가자미 큰 게 한 상자가 있네요.
야, 크네, 오늘.
흰살 생선이고,
예. 선도도 좋고.
선도도 좋고.
오늘 하나 안 사실 거예요? 참가자미?
<laughs> 예.
<laughs>
이것도 자주 들어오는 어종이 아니다 보니까,
어, 여기.
어, 민어입니다. 민어.
이것도 이 정도면 큰 거죠.
예, 민어. 큰 거죠.
음.
예. 횟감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예, 횟감용으로.
아가미가, 예. 아가미 색깔 보는 거 좀 알려주세요.
예, 여기 보시면, 어, 신선한 어종은 그 선홍빛, 선홍빛 아가미들이 쭉 보이시고, 여기 보면 살짝 탁해진 게 보이시겠죠.
예. 예. 음, 예.
예, 이거는 이제 죽은 지 조금, 조금 시간이 됐다.
좀 시간이 된다.
많이 되지는 않았지만 회로 먹기는 좀 어렵다.
음, 음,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이쪽에 뭐, 백조기가 좀 들어왔고, 백조기도 뭐 사이즈는 좋네요, 이 정도면.
예, 그리고 백조기가 좀 들어왔네요. 백조기. 예. 음, 예, 사이즈 좋고.
여, 음,
이제 여름이 되면서, 여름이 되면 이제 백조기 또 철도 돌아오거든요. 백조기.
야, 좋다. 이거 뭐, 좀, 예.
선도 좋네요, 오늘 백조기.
이거 뭐 반건조라고 해야 되나? 약간 꾸덕꾸덕하게 말려가지고, 이 프라이팬에 튀기듯이 구워 먹으면 맛있던데.
<laughs> 예. 예. 보시면 이렇게, 어, 윤기 같은 게 나는 게 선도가 좋은 거죠.
음, 백조기 있고, 아, 저기 홍어가 좀 많이 들어왔고요.
아, 요거는 어맹이라고, 예, 간재미와, 간재미와 <laughs> 홍어의, 예, 중간 정도 되는 애들인데, 아, 그러니까 홍어, 간재미, 어맹이 이런 순으로 인기가 좀 들으죠.
어맹이요? 홍어가 아니에요? 음, 중간. 음, 어쩐지 모양이 좀 약간 어맹이. 이거는 어떻게 먹어요, 그럼?
이것도 똑같이 뭐 간, 탕 용도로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탕. 아, 크기는 진짜 간장이랑 비슷하네.
간재미 대용이죠.
아,
간재미보다 좀 가격이 저렴하죠.
아, 저렴하다.
예. 보시면 간재미하고 색팩 자체가 약간 어맹이는 좀 어두운 색깔이고, 음, 간재미는 좀, 예, 요거는 간재미는 좀 밝은 색이고,
저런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 그동안에 제가 구분을 못해서 그런가? 이것, 이것도 낚시로 잡는다 보다. 낚싯줄이 있네.
예.
낚싯줄도 있어요.
이렇게 낚시로 잡히는 거예요.
야, 낚시로.
그 간재미랑 어맹이랑.
어맹이.
예.
그렇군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그러시죠.
오늘 전체적으로 뭐 많이 들어오진 않아서.
예, 물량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음. 뭐 지난번에도 한번 대구 큰 거 보여드렸는데,
예, 우와, 이건 이렇게 큰 대구는 또 처음 보는데요.
아, 그거 못 들 것 같은데 들, 들지 마세요.
이야,
<laughs>
아, 아,
아, 큰일 나, 들다가.
진짜 큰 대구네.
야, 어마어마하네.
어, 한 삼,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정도 돼 보이겠는데?
사, 전화가 안 느렸는데. 와, 볼만하네, 볼만해.
진짜 큰 대구다.
대구가 <laughs> 잡히다니?
어, 제가 대, 제가 본 대구 중에 제일 큰 대구인 것 같아요.
제일 큰 걸? 음. 저 겨울 제철에도 저렇게 큰 거 안 나오잖아요.
저렇게 큰 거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죠. 아, 저거는 연생묵은 대구인 것 같습니다.
야, 오늘도 갈치 빛깔 좋다.
네, 오늘도 같이 때깔 좋네요. 음, 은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윤기나네, 윤기나.
네, 사이즈도 좋고.
오늘도 역시 사이즈 좋고.
음, 저거 대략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예상합니다.
한 상자에.
예, 한 상자에 네 마리에.
<laughs> 아, 저기 민어 큰 거 들어왔네.
음, 저 민어 큰 거 있고, 예.
아직 정리 중이시라. 예.
돌가자미 선어도 있고,
네, 여기도 아직 분류하고 계시고.
음, 꽃게가 살짝 좀 보이고, 음,
음, 꽃게 아직, 네, 꽃게가 아직 살아있네.
꽃게는 꽃게 사이즈가 좋네.
음. 암깨들.
어, 암깨도.
지금 여기 좀 큰 거 중짜리하고 소짜리 구분하고 있어요. 저기가 소, 여기가 중.
음, 조심하시고요.
배가 좀 늦게 들어왔나 봐요. 아직 분류를 다 못했어, 여기는.
예.
자, 여기 또 자연산 광어 큰 것도 있고.
어, 어, 준치를 너무, 준치를 지나쳐 버렸네.
갑오징어. 아, 준치 보러 가야 되나? 준치 보러 갈까요?
<laughs> 예.
오늘 진짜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 준치 거의 안, 안 들어오지 않나요?
아, 거의 안 들어오죠.
준치가 들어와서 준치 보러 갈게요, 준치. 자, 여러분.
저의 큰 버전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네요.
이게 진짜 이런 거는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
준치입니다, 준치.
우와.
되게 얇고 매끈하다고 해야 되나? 비늘도 좀 두꺼워 보여요, 크기에 비해서.
예.
음.
이게
와, 신기한데?
이 상자는 대짜리 상자고,
예. 이렇게 큰 준치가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
원래 이 정도까지는 이것도 크다고 하는데?
예.
<laughs>
그러니까.
응? 이것도 큰데 아까는 더 크네요.
음.
야, 준치.
<laughs> 얼음을 많이 박아와야 되는데 그냥 왔다네요.
요즘 아구하고 갑오징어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거의 안 들어오네요.
예, 양이 점점 줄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점점 늘어야 되는데 줄고 있는.
예. 지금 이제 이번 본판에 요번 사리를 지나고 나서 한 사리 정도 물건 더 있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예상보다는 상당히 물량이 많지는 않다.
음. 봄 제철 시즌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도 물건이 늘어야 되는데 거꾸로 줄고 있는 참.
예. 예, 그래서 어민들이 상당히 예, 힘들어한다.
예, 어민들도 힘들고 중간 유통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그래서 뭐 수산물을 많이 이용해 주셔야 한다.
아, 여기도 갈치 큰 거 들어왔네.
진짜 이 정, 진짜 이 정도면 선도 A급입니다. A급.
선도도 선도지만 크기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크기도 그렇고, 와, 이거 뭐 요러, 요렇게 한 토막이면 한 끼 먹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예, 예, 화면에 안 들어와.
네. 크기도 만만치 않고.
아. 오.
그래도 오늘은 뭐 우럭도 보여드리고, 어, 준치도 보여드리고, 그나마, 예, 그나마 좀 다행인데 싶습니다.
그나마 오늘 양이, 예, 양이 줄었는데 새로운 얼굴들이 좀 있어서 좀 소개드렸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또 내일 아침에 또 어떤 또 새로운 게 있는지 또 재밌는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